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코멘트와 함께 어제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역시 지지하고 있죠. 어제 핵심 발언은 이렇습니다. 최근 경제지표는 예상보다 강하다. 최종 금리는 기존 예상치보다 높아질 수 있다. 좀 더 빠른 긴축이 필요하다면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매파적인 부분이 증시에 부정적으로 다가온 거죠. 또 하나 부정적인 부분은 주거비를 제외한 서비스 물가가 아직 디스인플레이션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건데, 잘 생각해 보시면 모든 게 다 데자부입니다. 다 어디서 들어봤던 이야기예요. 표현을 살짝 바꿔서 이야기하고 지난번에 했던 얘기를 또 하고 한번 걸러서 또 하고 결국에는 달라진 게 없다는 거예요. 표현만 조금씩 달리 해가며 이야기할 뿐이고 실제적으로는 물가 지표, 고용 데이터 이런 것들을 보고 결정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좋게 나오면 내리고 안 좋게 나오면 올리겠다. 달라진 건 없다는 거죠. 반복되는 코멘트면서 결국 표현의 차이다. 우리는 여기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고 물가의 큰 추이, 육 개월, 일 년, 올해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금리 인상은 금리의 강도, 빅스텝 영 점 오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기간을 늘리고 횟수를 늘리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점 이오 정도가 마지노선이 아닐까. 서비스 부분 물가가 정 안 잡힌다면 오 점 오 정도, 이번 삼월 달에 영 점 이오, 오월 달에 영 점 이오, 유월 달에 영 점 이오 이러면 총 오 점 오 퍼센트예요. 오월 달에 올리고 유월 달에 멈춰서 오 점 이오로 마무리가 되던가 아니면 한 번 더 올려서 오 점 오까지 올리던가, 여기서 영 점 오를 올릴 가능성은 개인적으로는 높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결국 주거비 중장기적으로 크게 빠질 거예요. 고용 같은 경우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민간 고용이 급속도로 빠지고 있다. 임금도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부정적인 부분은 실제로 침체가 오지 않고 있다는 거. 어? 침체가 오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경기와 증시는 같지 않다. 오히려 경기 침체가 와야지 증시에 좋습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긴축을 덜하거나 오히려 유동성을 풀겠죠. 코로나 때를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리면서 경제활동이 멈춥니다. 경기 침체가 오죠. 어? 증시가 빠질 것 같다고 생각을 했더니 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었어요. 오히려 이런 경기 침체가 빨리 와야지 긴축, 금리 인상이 조금씩 완화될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지금은 고용이 너무 좋아요. 소비도 받쳐줍니다. 이미 코로나 이후 부양책에서 현금을 많이 쌓아뒀기 때문에 가계 기업 아직 돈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고용도 견고하고 소비도 견고하니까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인플레를 자극하기 때문에 오히려 경기 침체가 확정이 될수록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미 경제가 견고하다. 이 얘기는 우리가 긴축 완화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우리가 과거 역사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칠십 년대 오일 쇼크, 이천 년 닷컴 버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작년 이렇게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그 다음해에는 평균적으로 이십칠 퍼센트대 반등이 왔었다.
빠지면 다음에 급등, 빠지면 급등, 빠지면 급등. 빠졌죠? 올해 이십삼 년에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의 역사이자 경험이다. 실제 차트를 놓고 비교해보면 오일 쇼크, 닷컴버블, 금융위기, 그리고 현재. 물론 중간중간에 이렇게 크게 빠진 뭐 코로나를 포함해서 이런 장들이 있었지만 코로나 같은 경우는 몇 달 하락하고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자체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수익이었어요. 이건 연수익률입니다. 한 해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있었던 경우에는 그 다음 해에 평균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장이 왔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있었던 네 번의 약세장, 이번이 바로 그 네 번째입니다. 이번에도 반등을 해줄 수 있을까요? 역사를 따라간다면 반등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상황적으로 봤을 때 사실 지금이 굉장히 좋지 않다. 금리도 높고 물가도 높고 경기도 안 좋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닷컴버블, 금융위기, 오일쇼크, 지금이 가장 양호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너무 상태가 안 좋다. 이런 근거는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두 다 악조건 속에서 그 다음에는 반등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실제 기업의 이익을 볼게요. 국내 기업들의 당기순이익 예상치입니다. 자, 이렇게 백칠십육 조, 백삼십이 조, 백이십삼 조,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팔십일 조로 급격한 turnaround가 일어남을 볼 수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주가는 기업 이익의 함수입니다. 즉 기업 이익이 올라가면 주가도 올라간다는 이야기인데 똑같이 가는 게 아니라 주가는 이에 선행을 하죠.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내년 기업 이익이 급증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올해 중에 증시가, 코스피가 상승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도 된다는 거예요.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죠. 실제 코로나 팬데믹 수십 퍼센트 코스피가 빠졌던 이천이십 년 삼월달 이때도 급락을 했지만 급등을 했죠. 왜 급등을 했냐? 물론 돈도 많이 풀고 저금리도 있었지만 그 다음에 기업 이익이 급증을 했다는 거예요. 이십 년에 비해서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기업 이익이 급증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천이십 년에 선반영했다. 그래서 증시가 올랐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증시의 본질 그리고 큰 그림, 흐름 이걸 알고 있으면 파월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중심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중간중간 빅스텝이 오고 물가 지수가 뭐 급등을 하고 여러 가지 고용지표가 급등을 하고 안 좋은 지표 혹은 안 좋은 코멘트들이 나올 수 있어요. 사건 사고도 계속 발생을 하죠. 하지만 그런 것들은 작은 조류에 불과하다. 큰 흐름을 우리가 캐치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분명히 기업 이익을 선반영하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럼 어떤 업종들이 좋을까? 아이티, 가전, 미디어, 교육, 에너지, 자동차, 하드웨어 이런 형태로 이천이십일 년 대비 성장하는 업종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역성장하는 그런 업종도 있죠. 우리는 기회를 이런 것들에서 찾아야 돼요. 이익이 turnaround 될 수 있고 그 turnaround 되는 정도가 강한 강도가 강한 업종들, 이런 업종들이 증시가 반등을 할 때 주도 업종이 돼서 치고 나갑니다. 제 손실없는 주식투자 강의에서 이 주도 업종 찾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죠. 대략 설명을 드리자면 기술적으로 찾는 방법이에요. 코스피와 비교를 했을 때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더 빨리 빠르게 치고 나가는 이 강도와 속도가 빠른 업종들이 있어요. 이런 업종은 그 내면을 들여다보게 되면 분명히 그 이익이나 모멘텀에 큰 변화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업종들을 주의 깊게 찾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 하락폭의 반절 정도 반등을 해줬죠. 빠졌다 다시 올라간 상태인데 아직 여전히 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받고 있어요. 여기서 다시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죠. 혹은 만약에 이 고점, 여기가 저항이 굉장히 강력한 구간인데 혹시 여기를 뚫는다면 천삼백오십, 육십 원 여기까지 이 차로 열어둘 수는 있어요. 일 차, 이 차죠. 이 구간 여기는 곧 증시의 조정폭이 될 수 있다. 이 얘기는 환율이 여기를 찍고 하락해 준다면 증시 이 구간, 증시 조정 구간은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 환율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스타벅스 라떼 가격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각국의 스타벅스 톨 사이즈 카페라떼 가격, 저도 따뜻한 라떼를 좋아하는데 현재 미국 삼 점 이육 달러예요. 한국의 카페라떼 사 점 일 달러입니다. 이 얘기가 뭘까? 미국에서는 따뜻한 라떼 한 잔을 삼 점 이육 달러면 샀는데 국내 가격은 사 점 일 달러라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만 비싸지? 그게 아니라 환율의 문제입니다. 적정 환율, 연동되는 환율의 문제인데 지금 원달러 환율이 약 천삼백십팔 원이죠. 미국 삼 점 이육 달러에 천삼백 원, 약 일 점 삼을 곱하면 사 점 이삼 달러 정도 나옵니다. 비슷하죠? 그 나라 자체의 물가, 원재료비, 상황, 여러 가지 복잡한 재판 조건들이 있겠지만 결국엔 환율의 문제라는 거예요. 외국인이 미국에서는 삼 점 이육 달러만 있으면 라떼 한 잔을 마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사 점 일 달러나 지불을 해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같은 라떼 한 잔의 가치가 우리나라에 왔을 때 더 비싸진다는 거예요. 이걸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일 달러의 가치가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했을 때 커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외국인들이 일천억을 국내 증시에 투자를 해요. 근데 환율이 지금 천삼백 원, 천삼백이십 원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일천억은 천삼백억으로 바뀝니다. 환율이 천 원일 때는 천억이 그냥 천억이죠. 근데 환율이 천 원에서 천삼백 원이 됐을 때는 천억이 천삼백억 원으로 바뀌는 거예요. 외국인이 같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지금 같은 고환율 시점에는 더 많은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다는 이야기죠. 지금 환율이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에게 점차 더 투자에 유리해지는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 근데 이 달러 강세는 무조건 무작정 계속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환시장의 메커니즘이에요. 곧 코스피에 투자할 수 있는 외국인의 투자 환경이 좋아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달러가 중장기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 지금 유럽 증시가, 유럽 경제가 좋아요. 기업 선행 이피에스 연초보다 삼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글로벌에서 유일합니다. 그만큼 유럽의 경기가 좋고 유럽 기업들의 이익이 증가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증시도 좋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달러 인덱스가 있죠? 여기에 유로화, 유로화의 비중이 매우 큽니다. 달러를 제외하면 이 유로화의 가치가 유럽 경기, 증시가 좋아지면서 이 유로화 가치가 커지면 그만큼 달러 인덱스, 달러 가치는 쪼그라든다는 이야기예요. 환율도 빠질 수 있다. 유럽 경기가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달러 가치는 떨어진다. 또 지금 중국도 reopening 관련해서 경기가 살아날 조짐을 보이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위안화와 환율이 연동되는 경우가 많아요. 중국 경기가 강해지면서 위안화 가치가 올라간다. 국내 환율도 올라가면서 달러를 밀어내릴 수 있다는 이야기죠. 유로와 위안화 이런 주요국들의 경기에 따라서 달러 가치가 하락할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중장기적으로. 결국 유로 강세는 달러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지금은 하락 낙폭 과대에 의해서 환율이 반등하고 있지만 반등 구간이긴 하지만 중기적으로는 다시 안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 말은 곧 증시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있다. 에스앤피 오백 기술적으로 좀 보면은 제가 중요하다고 강조드렸던 이 구간 사천팔십 포인트였죠. 실제 여기서 그저께 증시가 여기를 찍고 빠집니다. 여기 고점이 사천칠십팔 포인트였어요. 제가 말한 사천팔십 포인트와 이 포인트 차이밖에 안 나죠. 이 얘기는 뭐냐면 시장이 이 구간을 주요 저항으로 인식을 했다는 이야기임과 동시에 아직 여기를 뚫을 힘이 없다. 현재는 아직까지는 조정 구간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환율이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뚫고 위로 더 올라간다면 저는 이 정도까지 증시 조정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혹시라도 빠진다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천팔십 포인트 여기를 돌파해서 안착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이 보라색 이백일 이동평균선 아직 이 위에 있어요. 증시가. 만약에 여기가 이 구간의 반절인데 이 이백일 이평선 위에서 조정이 마무리된다면 굉장히 양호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여기를 깨고 더 내려간다면 일단 보수적으로 볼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백일 이평선은 지켜주지 않을까 뭐 개인적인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일단 트레이딩 관점으로 내가 매수 전략을 세워본다면 이 구간 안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하던가 이백일 이평선 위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하고 여기가 깨졌을 때는 손절하고 일단 현금화를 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사천팔십 포인트를 증시가 올라타서 안착했을 때 여기서부터 매수하는 방법, 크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나는 비싸게 조금 안전하게 사겠다라고 하는 분은 아예 여기를 안착하고 나서 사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는 증시가 아예 못 넘고 계속 빠졌을 때 밑에서 싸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 단점은 여기를 올라탔다가 휩소가 되면서 이런 형태로 올라탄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빠지는 경우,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되는 트레이딩상의 단점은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내 스타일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싼 구간에서 사모으는 투자자라면 싼 구간에서 그냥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 기존에 말씀드린 이천오백 포인트 이 매물대 매우 강력하다고 말씀드렸죠. 여기를 돌파했을 때는 좋은 흐름이 기대된다. 예전 콘텐츠에 어, 코스피의 목표 주가 또 제가 분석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현재까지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왔지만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아직까지는 돌파해서 안착한 상태다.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크게 우려스러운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저항 돌파를 위한 자연스러운 매물 소화 과정이다. 여기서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일희일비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빅스 지수, 변동성 지수를 보면은 현재 좀 안정적인 형태거든요. 위기에 지수가 올라갑니다. 이때는 저가 매수의 기회죠. 반대로 빅스 지수가 이렇게 안정적인 구간, 이런 때는 오히려 조정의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 조정. 이런 안정적인 구간에 있을 때는 단기 조정, 조정이 왔을 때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형태로 내가 투자 전략을 짜느냐, 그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그래요. 단기적으로 쉬어가는 구간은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육 년 만에 애플 매수 의견을 냈는데 높은 브랜드 충성도, 향후 몇 년간 매출액을 늘릴 거다. 목표 주가를 백구십구 달러로 제시를 했어요. 근데 사실 골드만삭스 이랬다 저랬다 하고 코로나 때도 틀렸어요. 주가 급등하는데 애플 팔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이게 맞냐 틀리냐, 목표 주가 백구십구 달러니까 지금 사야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향후에 이 애플이란 기업, 미국 증시의 핵심이죠. 미 증시의 삼성전자 같은 존재예요. 애플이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다는 겁니다. 그런 그 애플이란 기업의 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다. 여기에 집중을 하자는 거예요. 애플 같은 경우도 현재 이런 모습이거든요. 종종 제가 보여드렸죠. 이런 매물대 여기서 일단 반등을 해줬고, 어떻게 보면은 bull flag, 약간 bull flag 패턴이에요. 골드만삭스가 이야기한 이 이백 달러 부근, 이런 형태로도 갈 가능성이 있다. 증시가 받쳐준다면. 애플이 좋다는 얘기는 미국 증시가 좋다는 얘기고, 그럼 코스피도 좋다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이런 패턴은 결국에 패턴을 벗어나기 전까지는 하락 패턴인지 상승 패턴인지 알 수 없습니다. 단지 아래에 무거운 매물대가 일단 자리 잡고 있다는 거, 떨어졌을 때는 매수의 기회라는 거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이렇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의 하락장들 결국엔 다 반등을 했어요. 우리는 변하지 않는 진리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중은 항상 위기에 떠났어요. 그리고 환희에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이 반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위기의 구간들 힘들죠. 계좌가 반토막 나고 재산을 잃어요. 많이 힘듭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많이 떠났죠. 실제 금리가 높아지니까 예금을 했어요. 하지만 기회를 잡으려면 시장에 붙어 있어야 돼요. 시장을 떠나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시장을 떠난 분이라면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지도 않으시겠죠. 하지만 항상 우리는 이거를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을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은 악재와 호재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 일희일비하는 증시다. 하지만 그 전체적인 흐름을 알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현상은 지금 하나입니다. 물가는 피크를 쳤어요. 그리고 하락하는 과정인데 속도가 느리느니 혹은 반등을 했느니 이러면서 빠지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지금 우리는 흔들리고 있다. 제롬 파월 의장이 이런 말도 했다가 비둘기가 됐다가 매가 됐다가 오락가락하고 있지만 결국엔 상황에 따른 표현의 차이일 뿐이지 핵심은 똑같아요. 데이터 보고 판단하겠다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도 내년에 금리, 내년에 금리 어떻게 올린다, 뭐 연말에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엔 그 다음에 금리를 내렸습니다. 데이터가 잘 나오면 거기 따라가는 게 연준이에요. 연준 의장, 관련 인사들, 그 사람들이 매인지 비둘기인지 이거는 큰 흐름에서는 크게 중요치 않다는 겁니다. 이거는 표현일 뿐이고 중요한 거는 현상이죠. 팩트의 흐름을 우리가 알면 된다. 그리고 단기 환율, 지금 반등 구간이죠. 상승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백일 선 저항 중에 있다. 말씀드렸듯이 중기적으로는 하락 전환이 기대된다. 더 올라가더라도 빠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구간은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투자 환경이 변화되고 있어요. 외국인 투자자에게 특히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다. 그리고 기업 이익이 바닥을 치고 turnaround, 내년부터 turnaround가 된다면 올해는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너무 힘들고 계좌도 박살나고 너무나 힘들고 안 좋은 지금 이런 시점, 동트기 전 새벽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 전략, 말씀드렸던 급락 다음에는 평균 이십칠 퍼센트 증시가 상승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 그게 올해죠. 그리고 안정적인 빅스 지수, 단기 조정이 올 가능성이 있는 구간, 환율도 상승하는 구간, 국채금리도 올라가는 구간, 결국 이런 구간은 증시가 빠져줄 수 있는데 이 정도가 이게 어디까지 빠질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노선을 정해두고 내가 전략을, 원칙을 두고 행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조정이 일시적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삼월달은 씨피아이 발표, 노동지표 발표, 그리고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굉장히 중요한 일정들이 다 겹쳐있는 한 달이에요. 이 삼월달이 진짜 중요한 증시의 변곡점이 될 거다. 하지만 결국 삼월달 이후 늦어도 삼월 중순 정도부터는 장이 긍정적으로 돌아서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을 떠나면 절대 회복할 수 있는 기회도 없어요. 내 돈이 현재 주식에 들어있지 않더라도 주식 시장을 눈을 크게 뜨고 주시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회를 계속 보고 눈을 부라리고 기회를 계속 찾고 손품 발품을 팔지 않으면 절대 기회는 나에게 오지 않는다. 손품 팔고 알아보고 조사하고 공부한 사람들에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머니앤클래스에서 한번 배워 평생 써먹는 손실없는 주식 투자 클래스를 오픈을 했어요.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굉장히 만족을 하셨고 많은 도움을 얻어가고 계세요. 주식 투자의 기본, 투자 원칙과 마인드셋, 그리고 개미들이 손실을 보는 원리, 그리고 기업 분석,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그리고 돈이 벌리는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투자 수익 극대화 방법, 돈 버는 실전 매매 노하우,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우리들이 평생 지켜야 할 투자 원칙들, 주식 초보와 주린이 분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 강의를 통해서 손실없는 주식 투자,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가지는 투자, 주린이가 아니라 진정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서 주식 공부도 같이 하고 리포트도 같이 읽으면서 같이 내공을 쌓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긍정적인 반전이 일어나는 삼월달, 사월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